안녕하세요. 수수민입니다.
루이스
아,
오늘은 산옥 나들이 친구들과
그러니까
할 수 있음 이거.
상코드입니다.
그냥 우리 마냥.
오는데요? <laughs> 오는데.
이런 불청객이 있군요.
오는데.
앞쪽 집에 내려 이 멀리까지 온 변태들을 혼내줘야겠습니다.
개미친 베아리지.
땅굴 가 그냥.
아,
오, 쏘지 마세요. 저는 선량한 시민입니다. 성공적으로 진입에 성공했습니다.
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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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오야 폭폭폭폭폭폭폭폭폭. 아
그들의 저항이 거세군요.
뭐냐?
왔어 왔어 왔어.
샷건으로 교육해 주겠습니다.
샷건 개많죠 우리. <laughs> 삼 샷건이죠.
교육 성공.
한명 더 기절.
한 명 더 기절이라고?
밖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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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볼게.
어,
어, 그럼 둘 기절이잖아.
어.
끝 아님?
야호. 끝인데 얘네 세 명이었잖아.
알아서 자동으로 파밍이 되어 있다니.
레전드 상황 발생.
언제 이런 최첨단 기술이 배틀그라운드에 도입되었단 말입니까?
물론 그 파밍 자동으로 돼 있는데 파밍 자동.
아, 뭐 연막
눈치 안 보고.
지금 지금 뛰어야 돼.
쳐줄까?
어느새 남은 인원은 스무 명.
아니 아니 그냥 뛰어야 돼.
달려 달려. 죽으면 죽으면 죽지 뭐.
슬슬 집중해 보겠습니다.
여기 뭐냐? 개 아프리네.
아, 이쪽 이쪽 같이 보자. 집에도 있네.
이제이를 통해 이득을 노려보겠습니다.
집을 안 건드려도 되고.
이쪽에 있네, 이쪽.
저거 뭔가 건드려보고 싶은데. 나이스.
차 뭐임?
아니 푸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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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드.
아직도 푸드트럭 소리를 헷갈리다니.
드랍.
아직은 베린 이인 건가 봅니다.
아니 이거 야 노핑 쪽에도 총소리가 들렸는데?
안 돼. 오케이.
야르.
그냥 따닥 존나. 아, 길리인데.
이제 남은 팀은 두 팀.
어머 좀 어머 좀.
작업해야 됩니다. 들어가야 됩니다. 이, 이 돌까지 붙어야 됩니다.
연막 작업을 해주고 붙어줍시다.
아 잠깐만. 아 지랄. 투척이 없잖아 임마들.
안개의 호흡.
야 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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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야 왼.
기절 기절 하면 길리 기절 길리 기절.
오케이.
한 명 다운.
아, 아, 얘네 둘 기절 둘 기절. 노핑 노핑 돌디.
오케이,
오케이 끝
한 명
끝.
끝 끝 끝 끝 끝.
더 다운.
일단 살리고.
아, 나 나 나 하고.
라스트 한 명인데?
마지막 한 명은 시완이가
나이스.
아
처리해주면서
나이스.
오케이.
나이스.
치킨을 먹었습니다.
좋았다 좋았다 좋았다
나이스.
감사합니다.
좋았다 좋았다 좋았다.